칠월 이십오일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시편 삼십칠 편 일 절로 십 절 말씀으로 믿고 맡기는 믿음의 정석이라는 제의 말씀드립니다. 하나님 뜻은 우리의 뜻과 좀 다르지요. 우리가 주를 믿는다 그러면서 과연 믿음의 행위는 어떠한 자세에 하는 것에 대해서는 잘 인식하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믿고 맡긴다는 것의 의미를 이해하지 못하고 기도한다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내 맘과 내 뜻대로 되지 않는다 그래서 주께서 듣지 아니하셨다고 그 불신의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고린도전서 이 장 구 절에 기록된 바 하나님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 위해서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 생각하지도 못하였던 것 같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그의 자녀들을 위해서 아버지 예비하신 그 모든 은혜는 하나님의 생각과 판단과 바라는 것과 결코 같지 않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의 능력에 맡기지 못하고 자기 마음대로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불평불만하면서 믿음의 신발을 거꾸로 신고 배반을 일삼는 경우가 있습니다. 분명 그 주를 믿고 신뢰하기 때문에 기도로 맡겨드렸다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향과 내용을 따라 이루시기를 기다리면 되는 거죠. 그렇지 않습니까? 시편 삼십칠 편 오 절 육 절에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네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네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라고 말씀합니다. 맡기면은 하나님께서 다 인도하셔가지고 하나님의 빛을 나타내시겠다는 거예요. 바른 길로 의로운 길로 우리를 인도하시겠다는 거지요. 그냥 하나님 뜻에 순복해야 합니다. 자신이 하나님 앞에 전심전력해서 간구함으로 맡겨드렸으면 그 결과에 순복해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것이 믿음의 자세인 겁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에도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겨버리라. 이는 저가 너희를 권고하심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럴 때 결국을 하나님께 책임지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믿고 기도하고 맡겼다면 하나님의 처분을 기다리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결코 그의 자녀들을 실망시키지 않기 때문이죠. 시편 오십오 편 이십이 절에도 네 짐을 여호와께 맡겨버리라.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영째 허락지 아니하시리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흔들리지 않게끔 하기 위해서라도 하나님 책임지겠다는 거예요. 내 마음대로 되지 않고 바라는 대로 진행되지 않는다고 그래가지고 원망하고 불평하는 건 믿음이 아닙니다. 그건. 그래가지고 하나님의 인도를 받을 수가 없는 것이죠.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맡긴다고 하는 것은 절대적인 신뢰 없이는 할 수 없는 거예요. 믿고 맡겼다면 나의 의지는 무시하고 결과에 순복하고 감사해야 되는 겁니다.
그럼 믿음의 걸림돌이 무엇입니까? 신뢰하지 못하는 거 아니겠어요? 전능하신 하나님 믿고 모든 짐과 질고를 맡기지 못하고 자신을 믿고 자신이 짐을 지고 가봉한 책임을 지게 되니까 어떻게 그 삶을 감당할 수가 있겠습니까? 인생의 짐을 지고 감당할 수 없는 스트레스로 슬픔과 괴로움 속에 잠이 드는 거죠. 그래가지고는 평안이나 행복할 수가 없게 되는 거예요. 어떤 경우에도 우리는 주를 믿고 맡겨야 합니다. 시편 십팔 편 십팔 절에도 그들이 나의 재앙의 날에 내게 이르렀으나 여호와께서 나의 의지가 되셨다고 말씀합니다. 자신이 아무리 깊은 절망의 수렁에 빠졌다 할지라도 믿고 맡김으로 평안과 자유를 얻게 되는 겁니다. 나의 속 안에서 하나님의 소관이 되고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시는 것을 우리는 보면 되는 거예요. 사무엘상 십이 장 육 절에도 너희는 이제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너희 목전에서 행하시는 이 큰 일을 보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맡겨드리는 일만 충실히 하면 되는 거예요. 자기 할 일을 하지 않으면서 하나님께서 하실 난제를 짊어지고 끙끙거리는 것, 그걸 일컬어서 불신이라고 하는 거예요. 믿지 못한다는 거죠. 열심히 기도로 하나님께 맡겨드리는 그 할 일을 우리는 다 하면서 하나님의 역사를 기다리는 그런 이들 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입니다.